2022년 4월 18일 월요일 오후 2시 51분입니다. 오후 1시쯤에 비트코인이 수렴을 깨고 흐르기 시작했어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좀 내리고 있는데, 네, 저는 현물을 추매했고 더 내려오면 현물을 더 추매할 생각입니다. 제가 맨날 얘기를 하죠. 현물과 선물의 비율이 현물이 8입니다. 저는 선물이 2이고, 이렇게 하고 있는 이유는 제가 리스크 관리를 배운 플라이트 F, 플자라고 불리죠. 명예 졸업을 하신 분, 그분이 써주신 글을 보고 저는 이 원칙을 무조건 지켜요. 약세장과 강세장에 따라 다르게 지키긴 하지만 그 이야기를 떠나서 제가 예전에는 이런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세미불장이 오기 전에 일봉 양봉이 4개 나왔다. 양봉 5개면 숏키를 뽑는다. 그리고 양봉 5개가 나왔다. overshooting 나올 확률이 높다. 그 이후로 육양봉 overshooting이 나왔고 저는 그 상승분을 먹었습니다. 근데 요번에는 숏키를 뽑는다 이런 말을 한 게 아니라 제 얘기를 했죠. 손절을 각오하고 현물 매수 들어간다. 제가 올린 영상 중 가장 짧은 영상이 될 거다. 심지어 1분 55초밖에 안 돼요. 요걸 잠깐 보겠습니다. 여기서 하나 한번 해볼 만하지 않나. 비트, 이더, 알트. 저는 되게 매력적인 가격이 많은 것 같아요. 이거는 리스크를 안고 들어가는 거이기 때문에 따라하실 필요는 없는데 저는 손절가를 잡고 한 번은 해볼 만한 위치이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서 진입을, 비트랑 이더를 한 번도 구매해보지 않은 사람은 이 시장을 떠날 때까지 절대로 구매할 수 없다, 이런 이야기를 해요. 이때 올린 기간이 4월 13일이죠. 4월 13일에 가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영상을 올린 때가 4월 13일이에요. 그리고 저는 이때 풀롱을 박는다고 얘기한 게 아니라 현물을 손절 각오하고 매수한다고 얘기를 했었죠. 저의 기준으로는 큰 하락이 아닙니다. 아직까지도 추매를 했고 더 떨어진다 한들 당연히 계속 얘기하지만 비트, 이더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한 번은 여기서 반등이 크게 나오지 않더라도 기술적인 반등은 나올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거든요. 현물에는 청산 개념이 없기 때문에 저의 경우 선물보다도 더 수월하게 모아가요. 저는 원래 개인적으로 모아가는 전략을 하진 않는데 선물에서 해야 될 때가 있다고 생각을 하긴 해요. 아무튼 현물을 계속 모아갈 겁니다. 저는 당연히 저를 따라할 필요는 없어요. 현 구간에 대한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커뮤니티에 하루 전에 현 구간은 삼각수렴의 형태이고 변곡이 가능한 구간이다. 그리고 일봉에서 히든 상승 divergence가 발동될 수 있는 조건이 보여서 추가적으로 글을 작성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보는 바와 같이 이 수렴이 깨졌는데 저는 아직도 비트, 이더 그리고 몇 개의 alt는 매력적인 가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큰 프레임에서 매물대에 걸쳐져 있고 비트코인은 일봉에서 과매도 영역의 구간은 아니지만 가격의 저점은 낮아지고 RSI의 저점은 높아지고 있는 일봉 상승 divergence가 걸릴 수도 있는 위치이기도 해요. 12시간 봉, 11시간 봉 다 비슷합니다. 당연히 이것만 보고 매수를 하는 건 아닌데 이 앞전에서 제가 상승을 보는 이유는 너무 많이 설명을 했기 때문에 일단은 제가 현물 추가 매수를 했다는 것을 말을 하기 위해서 이 영상을 찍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투자는 본인이 생각하기에 해볼 만한 구간에서는 저는 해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계속 현물을 매수할 생각이고, 만약에 크게 떨어진다 한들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반등이 나올 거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 반등에서 제가 생각하는 것만큼 올라오지 않으면 매도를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현물을 모으고 있는 거이기 때문에 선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생방송에서도 계속 얘기를 하지만 올라온다 하더라도 하방의 힘이 강하기 때문에 숏이 유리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